비트코인 채굴 작동 방식 30초 안에 이해시켜줄게. 나는 비트코인의 요정이야. 나는 1에서 10의 22승 사이의 숫자를 생각하고 있을게. 내가 생각 중인 숫자를 네가 맞추면 비트코인 3.125개를 줄게. 오케이, 맞춰볼게. 맞추면 비트코인 3개 정도니까 원화로 약 4억 원이네. 대박. 맞아, 매 10분마다 기회는 계속 줄게. 맞춰봐. 바로 이게 비트코인의 채굴 작동 방식이며 전세계에서 비트코인을 얻기 위해 정답을 외치고 있습니다. 평균적으로 매 10분마다 비트코인 3.125개가 채굴됩니다. 비트코인 채굴 여러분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채굴기만 켜놓으면 자동으로 24시간 채굴합니다. 쉽게 매 10분마다 추첨하는 로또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채굴 확률은 로또 1등 당첨보다 55배 높고 1년 동안 채굴한다면 당첨 확률이 2862분의 1로 꽤 높은 편입니다. 채굴기 여러 대를 사용하면 당첨 확률이 훨씬 올라갈 것입니다. 채굴기 가격도 10만원에서 30만원 정도면 괜찮은 제품으로 구매 가능합니다. 채굴기 구매 및 자세한 채굴 방법은 채널로 들어와 솔로마이닝 영상을 찾아보거나 화면 하단 관련 동영상을 터치하시면 바로 볼 수 있습니다. 더 많은